자, 레이크머티리얼 지금 횡보를 정말 어, 잘하면서 살짝 박스권 형성하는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우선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얘들 업종이 뭐죠, 여러분들? 자, 반도체. 반도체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 전구체를 납품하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플러스 또 있어요. 석유화학. 우리나라가 이 석유화학으로는 이제 수출 이 위예요, 여러분들. 반도체 다음으로 이 석유화학이 수출 이 위입니다, 우리나라는. 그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엘이디 소재 매출도 있고, 그러니까 태양광. 그러니까 얘들이 생각보다 하는 게 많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뭐 솔직히 매출은 많이 안 남아요. 뭔가 반도체에 대한 게 이제 저점을 찍고 올리고 있죠. 지금 특히 또 지피유에 대해서도 나오고, 뭐 이제 뭐 초전도체 얘기 나오면서 뭐 반도체에 또 핫하죠, 다시. 근데 문제는 이 반도체는 증착 공정을 무조건 거치게 되어 있는데 거기에 전구체는 무조건 필수라는 거예요. 그럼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알아서 그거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솔직히 올해 매출액으로 보면은 매출이 천오백억 정도? 어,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 삼백팔십사억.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마진이 좋은 이제 기업이죠, 마진이. 삼백팔십사억에 현재 시, 이 시가총액을 value를 맞추면은 한 사십 배 가까이 돼요, 진짜. 근데 문제는 우리는 그 후를 봐야 돼요. 자, 우선 얘들이 매출 이 좀 납품하고 있는 고객사 어디예요? 자, 삼성전자 어디예요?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봤을 때도 그렇고, 우선 이 분기 같은 경우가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왔고 이제 흑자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뭐 감산을 발표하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했는데 이게 다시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이 일반 반도체도 그렇고 지피유의 또 탑재 등등 여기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뭐 등등 뭐 많아요, 진짜. 반도체가 다시 한번 이제 하반기부터는 쏜다는 얘기죠. 언제까지 절대 죽을 순 없어요. 반도체라는 거는 여러분들 뭐 이거의 반도체에 대한 정의를 말하면서 여러분들 어렵지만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절대 없어서 안 될 거예요. 솔직히 뭐 요새 배터리도 중요하고 양극재 중요하고 하잖아요. 반도체가 더 중요해요, 실제로. 진짜 여러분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반도체가 가장 중요하고 어, 이거 생각을 좀 하셔야 되고, 무튼간에 이 태양광도 있고 얘들이 솔직히 태양광은 조금 이제는 좀 모멘텀을 받기 좀 힘들죠. 그리고 석유화학 촉매는 분명히 계속 양호할 거란 말이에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또 이십삼 년에 세종시에 또 이제 시설 투자만 두 건이죠. 팔월 말에 또 연구소 생산시설 구축할 거고, 구월 말까지 또 전구체 설비할 거고, 그러니까 지금 업황 회복에 대해서 지금 모든 걸 준비한 기업이기 때문에 오르면은 가장 먼저 오르는데, 현재 여기도 그렇게 뭐 싹 뭐 고평가라고 하기도 그렇고 저평가라고 하기 그렇고 그냥 이 사이에서 혹은 이 사이에서 계속 놀 수밖에 없는 애들인데 한번 주목받으면 또 슈팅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횡보만 해줘도 우리에게 돈을 많이 안겨다 줄 종목이란 거예요, 제 말은.
레이크머티리얼즈 생각보다 정말로 돈 벌기 쉬운 종목이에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목표가도 잘 말-, 설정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지금 이 주가 상승 요인인 게 이 레이크 테크놀로지의 이 지분이 많잖아요. 칠십 퍼센트예요, 머티리얼즈에. 근데 전고체 이 사업이 양산 설비, 그러니까 양산 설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항상 이 설비 투자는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진짜 항상 그 요, 가장 큰 요소예요, 진짜. 연구개발보다 더 큰 게 설비 증축이에요, 진짜. 설비 투자. 그만큼 물량을 더 확보해서 더 많이 팔겠다는 의지고, 거기에 대한 물량이 확보됐기 때문에 설비 투자를 하기 때문에 미래에 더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 당연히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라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목표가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잘 설정해야 되고, 자, 추가 매수 우리가 어디에 해야 되나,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세 개 통틀어서 삼위일체라고 얘기하는데 이 세 개를 좀 다 설정을 잘 해놓고 우리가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런데 사실상 이걸 다들 잘 안 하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걸 좀 잡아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레이크머티리얼즈 매매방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함께 매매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분명히 수익은 수익이지만은 주식 실력도 많이 느실 거라고 어, 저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레이크 세 글자만 적어서 간단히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고 어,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시면서 어, 돈도 버시고 주식을 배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아는 분들이면은 그냥 간단한 팁만 있어도 여러분들 아마 수익 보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어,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레이크머티리얼즈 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 자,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가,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가, 가장 중요한 제가 수급표를 적어놨거든요. 이 수급이 그대로 따르면은 여러분들 같이 매집해야 돼요. 왜냐? 여기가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이거든요. 이것 때문이라도 이걸 꼭 보셔야 된다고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레이크라고 세 글자 적으신 뒤에 두 글자만 더 추가로 자료라고 더 적어서 레이크 자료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제가 순차적으로 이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운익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